네, 저기 앞에 보이는 것이 좀 전에 서법사가 발성 연습을 하는 곳입니다. 네, 저 맞은편에 보이는 금오산에 누워 계시는 부처님 두 분의 모습이 보이죠. 금오산의 기운을 받으며 앞에는 낙동강이 흐르고 있습니다. 낙동강의 기운을 받으며 발성 연습을 하고요. 지금은 거기를 바라보면서 장구 연습을 합니다. 정말 여기가 지상 낙원인 것 같습니다. 옆쪽에는 고속도로가 지나가고요. 나락이 경상도 말로 나락이죠. 사투리로 나락입니다. 벼가 무르익었습니다. 노랗게 물들었고요. 지나가 고속도로에 지나가는 차도 바라를 보고 저 앞에 있는 금오산도 바라보면서 낙동강의 기운도 받으면서 장구 연습을 하니 여기가 정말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지상 낙원입니다. 좋은 기운 받겠습니다. 맑은 기운 자주자주 받고 좋은 기도터에 기도 많이 다녀서 좋은 기운을 많이 많이 받아서 신도님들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유학신당 부단히 애쓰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가을입니다. 그렇죠? 단풍이 물들었고요. 날씨도 꽤 많이 쌀쌀해졌습니다. 조금 있으면 겨울입니다. 겨울이니깐요. 세월은 참 물 흐르듯이 흘러를 갑니다. 이 흘러가는 세월 속에 몸 건강하시고요. 유학신당은 더더욱 더 조심으로 신도님들 소원 성취 위해서 좋은 기운 받아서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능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들 힘내시고요. 우리 기도에 나가시는 신도님들 소원 성취하세요. 감사합니다.